네, 하뿐만님께서 분당 시범단지 아파트 지금 내 집 마련 어떨까요? 분당 향후 어떻게 보시는지, 분당 어떻게 보시나요?
저는 원래 저는 시장의 움직임, 사이클이 오를 거냐 떨어질 거냐를 주로 많이 보는 입장인데 아마 질문하신 분들은 그 사이클이 뭐 어떤지 저떤지 잘 모르실 것 같아요.
네네네. 맞아요.
그런 상황에서 말씀을 드린다면 어차피 분당이라고 얘기하면 우리 옛날부터 했던 얘기가 있잖아요.
음.
<laughs> 천당 밑에 분당.
어떤, 아, 그죠, 그죠. 분당 확실히 좋죠.
네. 네, 그런 얘기를 했기 때문에 사실상 지리적 입지를 따지게 되면은 분당이라고 하는 곳은 언제든지 눈여겨보셔야 될 곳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네. 음, 네. 음,
그리고 이 분당이라고 하는 곳들이 가장 대표적인 일기 신도시 하나인데, 일기 신도시가 이제 그 30년이 넘어가면서 아마 이제 리모델링 얘기와 재건축 얘기가 계속해서 튀어나오게 될 것 같아요.
네. 음, 네네.
그러면은 결국 언젠가 새 집이 바뀐다라고는 희망적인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저는 분당을 포함한 일기 신도시라고 하는 지역 모든 지역을 이제부터는 그게 이제 상승 사이클이든 하락 사이클이든 간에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는 이제 아마 그 지역에 거주하시면 아시겠지만 언제든지 나오니까 뚫어져라 지켜볼 시기가 되었다.
음, 네. 음, 네. 음. 아, 네네.
분당과 그 일기 신도시 모든 지역이 다 마찬가지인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어, 분당 같은 경우는 지금 사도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왜 그러냐면, 왜 사도 된다라고 표현을 했냐면,
예. 네네.
분당이라고 하는 곳들과 그 분당 주변 지역이 있잖아요.
네네.
주변 지역이 보통 이제 용인 수지라든지 수원이라든지.
음, 네네.
근데 재밌는 거는, 사람들의 패턴이 서울과 경기도를 볼 때 서울이 먼저 오르고 경기도가 그 다음에 오르고, 그러면 또 서울이 상대적으로 싸네 그러면 서울이 또 오르는 그런 이렇게 순환매가 나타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음, 네. 네.
그러니까 일단 상승장이 이어진다는 가정입니다.
음, 네네네.
그랬을 때 지금 그동안 바로 최근에 가장 안 좋은 지역이 뭐 수원이라든지 이게 최근에 많이 오른 곳이에요.
음, 음, 그죠, 그죠.
그러다 보니까 최근에 많이 오른 곳들이 그 지역이라면 그보다 조금 더 상위권이라고 보여지는 지역이 상대적으로 저평가가 되었다고 생각해서 지금 굉장히 눈여겨보시는 분들이 좀 많이 늘어나 있다고 보여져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그런 차원에서 생각을 하게 되면 저는 개인적으로 분당이라고 하는 거는 단기적인 흔들림에 영향을 받지 않고 들어가시는 건 괜찮다고 보여져요.
네네네. 음. 아, 네. 그 분당에 이어서 질문이 있습니다. 백준현님께서 판교 쪽이 좋을까요? 아니면 분당 구도심이 좋을까요? 같은 금액이라고 했을 때 분당 내에서 지역도 궁금해요. 이렇게.
솔직히 말하면 같은 금액은 아닐 가능성이 높다고 보여지는데 <laughs> 네, 같은 금액이라고 표현을 하셨잖아요.
아하, 네네. 네.
그거는 저는 질문 자체가 조금 애매한 부분은 있는데, 저는 현재
음, 네.
가장 호재가 높은 게 뭐냐라고 하면 서판교라고 봐요.
아하.
왜 그러냐면 실현 가능성 호재가 지금 현재 눈에 띄게 있잖아요.
네. 아, 네네.
근데 분당의 호재는 앞으로 아까 제가 이제 일기 신도시가 재건축 리모델링 그런 부분이 있는데 약간 시간이 애매모호한 부분이 있어요.
음.
그러니까 단기적으로는 서판교가 좀 더 낫다고 보여지고 중장기적으로 보게 되면은 조금이라도 분당을 더 싸게 들어갈 수 있는 기회가 앞으로 이제 변동폭이 있잖아요.
음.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효율적으로 전 투자를 한다고 하면은 분당을 지켜볼 것 같아요. 제 스타일상.
네네.
저는 원래 저평가된 거를 좋아하거든요.
아하.
근데 그냥 단순히 거주하면서라고 하는 부분을 생각하신다면 그래도 서판교가 조금 더 낫겠죠.
네. 아하. 실거주라 그러면 서판교가 낫고, 만약에 내가 투자를 할 거라면은 분당, 네네.
네. 네, 높은 수익까지 생각하신다면.
수익률을 생각한다면, 아, 그게 차이가 있네요.
그러니까 무조건 많은 분들이 내가 편하게 살면서 수익도 극대화라고 하는 부분이 동시에 이루어지길 원하시는데 그게 동시에 딱 맞아떨어지는 경우는 극히 드물어요.
어. 네. 음.
그래서 타겟팅을 하는 게 전 좋다라고 생각이 들고 내가 좀 여유가 있다라고 하면은 뭐 내가 살고 있는 거 내버려두고 투자를 한다?
아. 네네네. 어.
그러면은 그 향후의 폭발력이 가장 좋은 거는 이미 서판교는 월판선이라고 하는 그것이 호재가 이미 성립이 되어 있거든요.
음. 네. 음. 그죠, 그죠.
그러니까 그 지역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반영이 되어 있다고 한다면 분당 같은 경우는 아직 지금 뭐 리모델링이다 재건축이다 얘기만 왔다 갔다 하지.
음. 아, 시간이 걸리는 이슈들이구나.
예, 그러다 보니까 이게 지금 정확하게 반영이라기보다는 기대 심리만 반영되어 있는 수준이랄 거라는 거죠.
네. 음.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생각하게 되면 저는 본인의 성향에 맞춰서 투자를 하시되 그냥 눈에 보이는 거는 일단 현재로서는 단기적으로는 서판교가 조금 더 높다.
네. 네. 네.
다만 길게 보신다라고 하는 성향에 계신 분들이 있으니까 그런 경우는 오히려 분당이 좀 더 높은 수익률이 날 가능성이 있다고 보여져요.
어. 네. 조정규님께서 바로 이어서 하겠습니다. 37세 자영업자 뼈 빠지게 일해서 7억 순자산 모았다. 꼭진 것 같은데 대구 수성구 대구분이에요. 본가 근처에 집 살까요?
네.
아니면 대출이나 전세 끼고 투자 관점에 서울에 집 살까요? 두 개 질문입니다. 요 질문입니다. 네.
그러니까
대구 7억인데 대구 살지 서울 살지.
네.
직업은 자영업자. 네.
이게 역시 또 정답이라고 모든 분한테 정답은 아닙니다. 모든 분한테 정답은 아닌데, 자, 일단 되게 노력을 하셔서 7억 순자산을 모으셨잖아요.
네네. 네.
7억 순자산을 모으고 난 다음에 투자를 하고 있는데 아마 본인이 이제 아마 대구 쪽에 계신 모양인가 봐요.
네, 맞아요.
대구 수성구 쪽 하면은 뭐 제일 좋은 곳이니까 대구 쪽을 해야 될지 아니면 똘똘한 한 채라고 해서 똘똘한 한 채로 해서 이제 서울 쪽에 집을 해야 될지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저는 1차적으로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네. 음.
일단 지금 현재로서는 대구 같은 경우는 그동안에 뭐 가격을 떠나서 조금 상승세가 한동안 이어져 왔고 그다음에 입주 물량이라고 하는 부분이 좀 문제가 있다.
네. 음. 네.
그래서 약간 진입하는 거에 대해서는 조금 멈추시는 게 조금 맞다라고 보여져요.
어. 근데 그걸 보면 상승장 이어지고 있고 이런 거는 상승장 서울이 더 오래됐잖아요.
서울이 더 오래됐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결국에는 그 서울에 진입할 수 있는 총 수요들 있잖아요.
네네. 음.
총 수요적인 개념에서 보게 되면 아직 그래도 충분하다라는 거죠.
네.
그리고 서울은 물량 자체가 적다라고 얘기하잖아요.
아. 네네, 맞아요.
부동산에 있어서 가장 기본에 깔고 가는 게 결국 공급 물량, 입주 물량이라고 하는 부분을 봐야 될 것 같거든요.
음. 네네네.
그런 차원에서는 서울이라고 하는 부분이 공급도 적고 앞으로 들어오고자 하는 수요가 훨씬 더 많으니까 서울에 투자를 하시는 게 조금 더 유리하실 수는 있다고 보여져요.
아. 네. 아하.
근데
대구냐 서울이냐 물어봤을 땐 서울이 낫다.
그래도 낫다라고 말씀드리고 지금 현재 상황으로 봤을 때는 그러니까 하지만 이 와중에도 그렇다고 내가 지금 모든 터전이 대구에 있는데 서울로 하겠느냐.
어. 네. 음.
그러니까 여유 자금으로 하시는 거는 저는 서울에 하시는 게 맞다라고 보는데 그렇지 않다라고 하고 아직 이제 뭐 집을 구입하려고 하는 내가 살고 있는 곳에 그런 분이라고 한다면 저는 대구를 뚫어지게 쳐다보시는 게 더 유리하다고 봐요.
음. 네. 네네. 음. 아, 기다렸다가 대구 빠지면은 한번 들어가 보자.
네, 왜냐하면 내가 살고 있는 곳도 제대로 못 보면서 서울 투자하게 되는 것도 약간 좀 투자 또는 그런 거에 좀 문제가 있다고 보여지니까 대구 같은 경우는 지금 입주 물량이 한 1, 2년 조금 안 좋다라고 얘기하지만 결국 썩어도 준치라고 보시고 계시는 수성구라고 하는 동네는 분명한 거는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동네다.
음. 네. 음. 네네. 음. 네.
그러면 적정 수준으로 아마 조정을 받거나 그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그쪽에서도 충분하게 수익을 내실 수 있을 거라고 보는데 단기적으로는 좀 아닌 것 같아요.
그죠, 그죠. 음. 네. 아, 알겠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조금 서울 쪽에 조금 더 유리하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재밌는 질문 있습니다. 박 부장님이 현금 10억 있는데 10억으로 뭐 할 수 있을까요? 부동산으로. 10억 갭? 지금?
10억 갭으로, 저는 10억이라고 하면
예. 네. 네.
조금 더 기다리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아, 10억은 아직 기다려라.
예, 왜 그러냐면 약간 좀 사이클과 연관되는 부분이 있는데 저는 올해까지는 부동산의 상승 가능성이 높다고 보는 입장이거든요.
네네. 네네.
근데 일단
음.
후년 그 이후는 금리 인상이나 이런 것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몰라요.
네네.
그러니까 약간의 변수도 있는데 지금 10억이라고 하는 부분을 가지고 그 현금이 있다면 지금 당장 부동산 투자에 들어가서 큰 돈을 벌겠다는 거는 상승 후반부예요.
어. 네. 아하.
조금 애매해요.
아, 네네네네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가지고 계시다가 예를 들어서 최악의 경우에 떨어진다라면은 진짜 좋은 동네를 더 싸게 살 수도 있거든요.
음. 음. 네.
그러니까 너무 급하게 10억이라고 하는 여윳돈을 가지고 계신 분이라면 지금 급하게 투자하시는 시기는 아닌 것 같아요.
음. 10억이라 그러면 갭이 너무 벌어져 있는 금액이고, 갭이 10억이라는 거는 그렇다고 지금 여러 채를 살 수 있는 국면도 아니잖아요.
네. 그럼요.
그러니까 내가 10억을 갭으로 넣는다 그러면 지금 1급지를 못 사요. 그러니까 대장을 잡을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렇죠.
근데 이게 약간만 장이 꺾여도 대장을 잡을 수 있는 돈이 될 수 있으니까.
그렇죠. 근데 대장을 한번 잡으면 오랜 기간 오른다는 거를 지난 몇 년간 봤잖아요.
네. 아, 그쵸, 그쵸.
그러니까 단기적으로 뭘 잡겠다라고 하는 건 내 조급함이지 10억 정도에 있는 분이라고 한다면 그 조급함 정도는 여유가 있을 거라고 보니까 그러실 필요 없다.
네, 네, 네. 금액에 따라서 또 다르네요.
네, 그러니까 그거는 너무 그렇게까지 가실 필요 없이 그 돈을 차라리 뭐 각종 그 손해를 보지 않은 정도의 투자 어느 쪽에 넣어두셨다가 그리고 난 다음에 조금 더 기다리신 다음에 타이밍을 잡는 거, 그리고 또 침체장이 혹시나 오면 그때쯤 되면은 빌딩 가격도 떨어질 수도 있고 또는 수익형 물건 투자할 수도 있고 되게 많은 곳들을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아, 네. 네네. 아하. 음.
그러니까 저는 지금 기준으로 투자를 하시는 건 조금 애매한 것 같다.
네. 아, 이게 재밌는 상황인 것 같아요. 왜냐면은 서울이 장 오른 지가 너무 오래됐기 때문에 갭도 이거 살살 이제 벌어지거든요.
네.
벌어진 지 꽤 됐죠.
네.
원래 이제 강남 진입이 5억 아래였던 때도 있는데 지금은 10억 가지고도 강남 대장을 사기 어려운 상황이니까 뭐 우리가 1군 <clears throat> 단지라고 하는 것들을 지금 10억 갭으로도 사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예전 같으면은 저평가 지역으로 쪼개서 좀 살 수 있는데 지금은 쪼개서 사면은 그게 세금이 또 그러니까 쪼갤 수도 없고 똘똘한 한 채를 사자니 너무 올라 있고 이런 상황이라서 오히려 금액이 크면 더 애매하다.
그렇죠.
요런 얘기시잖아요.
네, 저는 그분들 같으면 좀 보유하면서 상황을 좀 지켜보실 수 있는 게 더 훨씬 더 지금 오히려 큰 돈이 지금 여러 가지 지금 세금이나 변수가 있는데 급하게 들어가면 오히려 더 깎일 수 있는 소지가 있어 보여요.
네. 네. 네, 그렇다고 합니다. 세금에 대한 부분이 돈이 클수록 더 복잡하고 그렇기 때문에 좀 고려를 해봐야 되는 시기다. 그러면은 저희가 그냥 이 채팅창 질문이 아니라 개인적인 질문이 생겼어요.
네.
그럼 한 얼마 정도 가지고 있는 사람, 웬만하면 지금 사는 게 낫다.
네.
이런 입장이시잖아요. 그럼 10억은 좀 기다려봐야 된다. 갭이라면.
현금 10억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집이 있다는 가정으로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아, 집이 있다. 아, 추가 투자라고 보면.
예, 현금 10억 있는 분이 집을 그동안 안 샀을 가능성은 없다라고 보고 말씀을 드린 거죠.
네. 네네네네. 알겠습니다.